안녕하세요. 오늘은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
그 정도 말하면 소리가 들어가?
오늘 세수를 안 해서 얼굴이 꼬질꼬질해요. 늦잠을 잤거든요. 용산의 효뜨라는 곳을 왔습니다. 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.
아니, 그건 나중에 더빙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들립니다. 걱정 마세요. 이거는 쏨땀 같은 몽고이 두두인가 뭔가 하는 음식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먹어보겠습니다.
응, 응.
음!
아, 이사했어? 음, 진짜? 근데 회사 더 커지면 또 옮겨야지.
음!
사옥 지어, 사옥.
새콤하고
음,
맛있어요.
어, 그렇겠다. 인테리어 형 새로 했어? 어, 인테리어 형 좀 싸게 할 거면 나한테 말하지. 우석이 지금 서울에서 인테리어 하는데, 형도 세무사 사무실 우석이가 했어. 응. 업자 안 바뀌었어?
어메이징.
내일 약간 relaxing 하기를 바라는데 내일도 상사 오겠지. 그 이사 오겠지. 그리고 내가 원래 막 뭔가 떠밀리지 않으면 하지 않은 사람이라서 그냥 이게 거기 계속 있는 상태로 유지 준다고 생각 안 했던 것 같아.
전 고수를 아주 좋아합니다.
근데 영원히 닥치지 않았을 수도 있어. 계속 거기 있었으면 그냥 에이지 페스티벌 한 번씩 다니고 뭐.
안 돼. 아, 진짜 그건 진짜 큰일 나지.
그러게. 다 뺐지만 다시 가. 어, 디스크 수술 좋은 거 알아? 진짜 그 핀 박는 거야.
아, 진짜로?
어, 왜냐면 눌리니까 안 눌리게 띄워놓고 고정하는 거야. 그래서 요게 더 이상 눌리지 않게 이렇게 고정돼. 근데 저 고정되니까 안 움직이잖아. 안 움직이는 대로 이제 근육이 없어지면 안 된 거지.
어떠신가요?
맛있어요.
먹어보겠습니다.
얼마 없어질 수 있는
들어.
삶이 약간 좀 힘들어서 그냥 영어학원 하라 했거든.
어,
영어학원 하면은 그냥 동네 걸어서 십 분 다닐 수 있으니까.
아니면은 그냥 알바 이렇게 하면 되긴 해. 너무 또 집에만 있으면은
어쩌라는 거야, 이거 지금.
아니면 한번 빡 여행을 어디 갔다 와.
음.
약간 동생, 동생이랑 같이 어디 국내라도 한번 한 일 박 이 일이라도 푹 쉬고 약간 전환점 그렇게 하는 거.
이거?
일단 십팔 일까지는 고용돼 있는 상태니까.
아,
어.
이거 우리 엄청 맨날 먹었잖아. 학교 때도.
휴무가 지금 사 일 남았고 연차가 십일 일 있어.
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재료도 똑같고.
이모 닮았대, 나.
희망쿤의 그림. 소질이 있는 것 같죠?
야, 가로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제가 만들어 온 샐러드는 색깔이 이상해졌어요. 유나는 여기서 손을 흔들고 있고요. 안 보이던 커플링을 꼈네요.
쌩얼이라 얼굴 출연 안 함.
너 평소에 안 끼고 다니잖아.
무슨 소리야, 맨날 까먹었던 거지.
너 제주도에서 안 꼈던 것 같은데.
<laughs> 무슨 소리야.
유나가 꾸민 트리도 있어요. 예쁩니다. 한 빵의 파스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.
누가요?
희망쿤 아주 대단해요. 저 사 먹는 건 줄 알았어요. 사오신 건 줄 알았어요. 인도 마실 겁니다. 오늘은 술 먹방을 해볼게요. 이 엄청난 스테이크를 보세요.
먹자, 먹자, 먹읍시다. 좋아, 좋아. 누가 해줬죠?
희망쿤이 해줬습니다. 역시 유나 남자친구 짱입니다.
그죠?
결혼하세요.